오히려 후발주자인 초보자분들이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 진입하셨을 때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뉠 것 같아요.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해보시려는 분과 네이버 광고를 해보신 분으로요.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 광고를 세팅하려는 분들에게도 유용하고 이미 광고를 하고 계신 분들도 반드시 알아야 되는 유용한 꿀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플러스 스토어로 바뀐 지금 신규 판매자들에게 기회를 주기 시작했죠. 2025년 플러스 스토어 앱 출시와 네이버 지금 배송이 생기면서 쿠팡을 쫓는 네이버의 추격이 아주 거셉니다. 이런 격동의 시기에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수익률을 확 끌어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네이버 광고를 알려주는 영상은 많은데 정작 광고비를 효율적으로 집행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영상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알면 예산을 효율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셀링박스입니다. 스마트스토어 하고 계신 분들 중에 광고 안 하시는 분 혹시 없으시겠죠? 상품만 올려놓으면 판매가 되나요? 광고 없이는 팔리지가 않습니다. 만약 초보시라면 무조건 해야 되는 게 바로 광고입니다. 바뀐 플러스 스토어에서 꼭 해야 되는 광고는 바로 GFA 광고인데요. 플러스 스토어가 가장 밀고 있는 게 초개인화 맞춤인데요. 이걸 중심으로 상품 추천도 하고 한 번이라도 클릭을 받았던 상품은 사용자의 경험이라고 AI가 추측을 해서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네이버 메인에 이렇게 뜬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이런 상품들이 보여지면 필요하지 않더라도 무의식적으로 클릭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한 번이라도 클릭이 되면 retargeting이 되어 네이버를 들어오면 한번 클릭했던 상품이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보여지게 되는데요. 어디서 이걸 많이 보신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맞습니다. 바로 쿠팡의 시스템이에요. 내가 한 번이라도 눌러본 상품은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추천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네이버도 사용자 맞춤형으로 가면서 나의 상품을 최대한 많은 곳에 노출시키고 클릭을 받아 플러스 스토어에 노출을 시켜주는 게 유입면에서 유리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쿠팡과 네이버가 이를 갈고 피 튀기는 경쟁을 하는데요. 최근 로켓그로스 반품 배송비 정책이 바뀌면서 쿠팡에서 네이버로 갈아타야 하나 고민이신 셀러분도 많으실 거예요. 오히려 후발주자인 초보자분들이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 진입하셨을 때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플러스 스토어가 쿠팡처럼 세부 키워드에 노출되는 영역들이 다양화되었기 때문인데요. 네이버는 카테고리와 키워드를 일치시켜야 하죠. 그리고 상품명은 40자 이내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상품이 수많은 세부 키워드에서 모두 상위 노출이 될 수 없어요. 이를 이용하면 초보자가 상위 노출시킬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세부 키워드에 상위 노출시켜 유입량을 쌓아 판매를 일으키고 초보자도 자리 잡을 수 있는 시장이 열렸다고 생각이 듭니다. 긴말하지 않고 바로 화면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네이버 성과형 디스플레이 광고에 들어오신 다음에 광고의 통합관리 광고주 센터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광고 소개를 보시면 GFA 광고가 어디에 노출되는지 이렇게 안내해주고 있어요. 네이버 앱에서 화면을 열었을 때 중간중간 들어와 있는 배너 광고 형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는 이렇게 카탈로그 형식으로 우리의 상품이 이 배너에서 롤링되면서 돌아가는 구좌에 노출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쇼핑 앱 기준으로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우리의 상품이 노출되는 구좌에 하는 광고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이 광고 플랫폼에 성과형 디스플레이 광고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캠페인 만들기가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시고 카탈로그 판매를 클릭해 줍니다. 캠페인 이름은 저희만 알 수 있는 우선 테스트 이렇게 적어주고 넘어갈게요. 캠페인 설정을 보시면 대표 URL과 전환 추적 대상, 브랜드 카탈로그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요. 처음에 이제 이 비즈 채널을 만드실 때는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비즈 채널 관리에서 확인 눌러 주셔가지고 만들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이렇게 추가하셔가지고 이름과 인증까지 맞춰서 이 비즈 채널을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검수가 좀 걸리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면 이 비즈 채널부터 먼저 생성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비즈 채널이 완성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여기에 이제 저는 미리 비즈 채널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전환 추적 대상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관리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전환 추적 신청을 눌러가지고 URL을 등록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랜드도 없는 경우에 브랜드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브랜드 설정하기 화면을 가셔서 신규 등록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카탈로그 관리에 들어가셔가지고 카탈로그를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 이것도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처음 보이실 때 카탈로그 만들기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카탈로그 이름을 설정을 해주시고요. 데이터 소스는 이 비즈 채널 승인이 돼야만 여기서 보여지는 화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승인이 된 후를 가정해서 말씀드릴게요. 승인이 됐다고 가정하면 이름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동 대상 상품은 우선은 모든 아이템을 클릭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이제 이 상품들을 내 모든 상품들이 등록됐을 때 온오프를 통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요거를 노출을 시킬 수가 있고 노출 중지를 시킬 수 있는데 요걸로 어떤 상품을 노출시킬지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모든 아이템을 선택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설정은 따로 건들지 않고 다음을 눌러주겠습니다.
광고 이름도 자유롭게 작성을 해주시고요. 여기서는 demographic, 저는 이걸 가능한 많은 분들에게 도달하기 위해서 직접 선택해 가지고 연령을 나눠도 되지만 내가 이제 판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오픈해 놓고 기본 설정을 두고 세팅을 하겠습니다. 카탈로그 광고가 retargeting 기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스토어에 일단 방문한 사람들만 광고가 보여지고 유입이 되기 때문에 노출량을 좀 늘리기 위해서라도 모든 성별을 모든 연령에다가 기본적으로 체크를 해줬고요. 지역도 마찬가지로 기본 세팅으로 했고, 저는 타겟 확장은 피드 광고 자동 타겟 확장을 세팅하고요. 디바이스도 따로 선택하지 않고 기본 세팅 값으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이제 입찰 전략을 보실 건데요. 이 자동 입찰을 하게 되면 클릭수가 이제 최대화되는 조건인데, 입찰가가 높아지면 빈도수가 더 많아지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배너에 계속해서 노출되는 거기 때문이죠. 입찰 전략 같은 경우는 수동 입찰로 저는 200원부터 걸어 놓고 노출이 안 되면 점점 올려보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예산은 10,000원으로 세팅을 하고요. 시작 일시는 계속 게재하려면 없음으로 체크해 줍니다. 일정, 게재 방식, 소재 선택, 노출 빈도를 보실 건데요. 상세 일정 같은 경우는 기본 세팅 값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게재 방식도 일반 게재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재 선택 방식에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균등으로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노출 빈도는 상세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하루에 보여지는 건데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retargeting이라는 게 따라다니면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최대 5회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노출이 되게 되면 왠지 광고 같아서 사람들이 싫어할 것 같아서 저는 2회까지만 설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세요. 소재 이름도 자유롭게 작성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아이템 세트를 선택을 해줄 건데요. 아이템 세트 관리를 들어가셔가지고 아까 만들었던 카탈로그 관리에서 이제 이런 광고 소재를 문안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AI가 홍보 문구를 선택을 해줄 수가 있고, 추가하기를 보면 이제 맞춤 추천 홍보 문구, 이런 식으로 취향 저격 이템 대방출, 아니면 내가 이제 상품을 올려놓은 거에 따라서 이 클로바가 직접 홍보 문구를 추천해 주기도 하는데요. 마음에 드는 소재가 나오지 않는다 하면은 새로 고침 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문구를 찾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세트까지 세팅을 마치시면 거의 마무리가 되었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미리 보기에서 한번 어떻게 노출이 되는지, 내 상품 배너 형태가 어떻게 노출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구좌에서 노출이 되고 있는데 아이템 세트 확인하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여기에 들어오게 돼요. 요거를 눌러주면 완료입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을 눌러주면 생성이 되고요. 소재 미리 보기를 통해서 모바일, PC 이렇게 광고 마크가 붙어있는 상태로 내 제품 카탈로그들이 배너 광고가 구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따라 하셨다면 잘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이렇게 하루 예산에 따라서 노출되는 걸 확인하고 광고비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플러스 스토어의 유입을 늘리기 위한 광고 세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광고 세팅이라니 막막하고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하시다가 막히면 천천히 두세 번 영상을 돌려가면서 여유 있는 상태에서 따라해 보시면 어렵지 않게 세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공개할 예정이니 지금 꼭 구독해주세요. 곧 다가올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출범 소식과 함께 앞으로 네이버에서 어떻게 매출을 더 극대화할 수 있을지 연구해 나가겠습니다. 계속해서 스마트스토어 부업에 관한 영상을 보시려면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